안녕하세요. 오늘도 손님 픽업 공항에 왔습니다. 여기가 대한항공 출국장입니다. 대한항공이 시안 도착하면 열한 시 사십 분, 이제 가방 찾아서 나오면 한 열두 시 조금 넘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다른 데로 가지 마시고 나와서 보면은 우리 기사가 따뜻한 콜택시 피켓 들고 여기서 대기하고 있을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기사랑 만나가지고, 만나가지고 이제 밖으로 나가면 돼요. 여기가 밖으로 나가는 데인데 이제 혹시 담배 피우시는 손님이 있으면요, 여기에서 기사 보고 담배 한 가지 피고 가자고 하면은 여기에서 기사랑 같이 여기서 담배 한 가지 피고 이제 주차장으로 가시면 돼요. 주차장에 가서 이제 기사랑 같이 출발하면 됩니다. 오늘 사 인 가족팀은 이박 이 일이라 시간이 좀 빠듯해가지고 이제 호텔로 안 가고 직접 병마용으로 갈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행 일정을 빠듯하게 그렇게 빡빡하게 좀 잡았어요. 오늘 가서 병마용 구경하고 이제 내일은 화산으로 갈 겁니다. 이박 이 일이라 그냥 그래도 대충 볼 거는 보고 가라고요. 이제 일정을 그렇게 잡았습니다. 손님네들 혹시 시안에 여행 오시면요, 시안 여행 일정이 그냥 한 삼 일 잡으면 딱 맞는 일정이에요. 삼 일. 근데 숙소는 될 수 있으면은 대안탑 쪽으로 숙소 잡는 게 좋아요. 이제 시안 여행이 이제 시내 여행은 그냥 밤거리 보는 거거든요. 대안탑에서 밤거리 보면 이제 숙소를 그쪽으로 잡으면은 시간도 절약하고 많이 편할 겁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소-, 소개할게요. 다음에 또 봬요. 다음 날에 이제 제가 또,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많이 찾아주세요.